우리가 한번 밀어야 되는데 저기가 정비하기 전에.
젤리, 젤리 8분, 저구 2초. 시간 되겠다.
<clears throat> 왔어 왔어.
응, 왔다, 왔다. 존나 많다.
음.
잘라 잘라 잘라.
뒷꼬리 자르면 안 되나? 가운데 딱 잘라버리면 될 텐데. 허리 꺾기. 기차 꺾어, 기차 꺾어. 꺾어버려. 우리야, 내 뒤에 있다.
오케이
우리 갈라짐 또. 좌우측으로 또 갈라진다.
오케이.
뒤 먼저!
우측 먼저. 우와 레이더 봐라.
와, 씨, 앞쪽에도 이만큼 있음.
아니 저 별 뭐야 그거. 서현님이네?
예.
<laughs>
<laughs>
응, 저 바보 새끼 저거.
난다 난다 난다.
어, 여기 간지녀 있네.
어
아, 여기서 에타 좀 꺼라, 제발. 아,
탭이야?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뭐야 서현님이 날 땡겼어. 안돼 이거 혼내준다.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의린이 찍고 있는데. 서현.
<clears throat> 오.
뭐냐?
이거 근데 쭉 끝까지 밀어야 돼. 피습작을 못했으니까.
땡겨줄게, 땡겨줄게, 땡겨줄게.
엥.
그건 나 뒤야.
어, 너 보면서 가는 중.
응, 질주 먹었어. 응. 아야, 아야. 아유, 내 아픈 손가락.
서해 계속 버거치면서 뒤로 빠지고 있어. 근데 이게 우르르 다 이러니까 어쩔 수가 없거든.
남신이 새끼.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쭉 밀어야 돼 이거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끝까지 다 잡아야 돼.
이거 거꾸로 튀면은
딸려. 앞에 있는 거랑 우리랑.
자리 잡자 뺑이라는데.
그래.
욜프까지 왔네.
응, 빠져 빠져.
<laughs> 유럽까지.
와우.
빼래, 빼래.
<coughs>
진원이 필요하다 이제. 다주님 어디에 있어? 오케이.
붙어있다, 붙어있어.
음.
이따가 다주님이 그 시작품 주면 되겠다 비타.
아, 그래도 되겠다.
제 캐릭도 있어요, 그리고.
네.
아, 잠깐만. 아, 맞네.
호박죽. 천적 잘한다. <laughs>
<laughs>
닉네임 쓰여. 너 킹받노 호박죽.
우리 집에 안 먹는 호박즙 두 박스 있어.
어, 세상에.
난 세상에서 호박죽이 제일 싫어.
나도.
호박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나 호박죽 개 좋아하는데.
아, 맨날 집에 호박만 있으면 된장찌개 만들어가지고.
나도 싫어하진 않은데. 호박죽 맛있어. 잘 포장해서 나한테 보내.
키자리에 잠수 탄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를?
<laughs> 호박죽. <laughs>
아, 여기도 키 있구나.
우리 집에 양파즙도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 연합 말고도 다른 연합도 있는 것 같은데?
양파 맛있어.
아까 누가 빗방하자고 하던데요?
예.
아, 전족 개 많다.
음.
야, 씨, 이혼합인 것 같은데? 그러면?
서로, 서로, 어.
어, 들빵 조져야겠네.
이러다 뒤에 물리는 건 아닐지.
여기도 그거네. 아까 서해용 연합 있고 이쪽 연합 있고 여기도 이연포에.
음흠. 그래서 아까 갈라졌구나, 저들이.
키자리, 키자리.
어딨어?
아, 판매 꼭, 오빠 저거 안 왔어?
저거 안 왔다.
아,
저기 있어.
일부.
나타났다, 나타났다, 나타났다.
야멘네스.
다 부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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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리 빼. 천적 뺐다, 뺐다, 뺐다. 나 존나 멋있는걸?
아, 여기 이렇게 나타나네.
왜 야멘네스 이렇게 멋있는
와, 멋있다.
날개 달려있어.
야, 이거 순삭이잖아.
SB711님 천원 감사합니다.
어, 빨리, 빨리, 딜, 딜, 딜. 이거 딜해야 돼.
순삭이, 순삭, 순삭이야.
순삭임. 야, 마중 있고.
개순살이네. 하트 보다가 이거 보니까 겁나 순살이네.
이게 인원이 많아서 그래, 사람이.
그런가? 인원 때문에 그런 건가?
하트 때도 이렇게까지 많지는 않았어.
인원도 그런 것 같은데, 인원?
아니, 하트 때도 이렇게까지 많지는 않았어.
어,
뒤에도 온다.
잡았어.
어, 우리는 시작.
신석구라미, 신석구라미.
어, 신속구름이. 제발.
안 돼.
하나, 둘, 셋, 얍! 아씨, 1600 나왔어.
뒤에, 뒤에.
아니, 그걸 먹어야 돼. 얘는 안 줘? 투지?
얘, 모르겠네. 일단은 해보는 중.
얘도 저요.
해속방어 또 나오네.
준다, 준다, 준다. 또 나오네.
또 쾌속방어.
이건 왜 자꾸 나와?
아니 근데 이거 기존 서버도 쾌속방어 되게 많이 나왔잖아.
오케이. 보호의 장막 나왔어. 나 제발 보호의 장막 먹어줘. 언니.
씨발 주사위 씨발.
호의장막.
지금 이거야. 이거야.
9841, 9841.
어?
9841 나이스. 잠깐만. 나 만!
잠깐만, 제발.
아, 제발 먹어줘. 제발
나 밑장 빼기
8,
먹어줘.
한다 그러면 밑장 빼기 한다 그러면.
먹어줘.
밑장 빼기 한다.
738 나왔는데 안 될 것 같은데.
하.
아,
아,
이렇게.
오빠, 뭐하냐.
기력 충전. 아, 이게 그거구나.
아 누가 먹었어?
아, 씨.
기력 충전이 여기서 나오는 거네.
9946이 있었어요. 9946이 있네.
아, 9841 나왔다고 좋아했더니.
아 99가 있었네.
아, 호박죽이 먹었어. 아, 킹받아. 나 저 사람 차단할래.
아, 어,
아, 이것도 주네. 그거 줘.
네, 투지 저요. 맞았다 그냥 쭉 빼졌.
지은님은 신썸 나오면 또 넘어가시나요?
근데
글쎄요. 뭔 임팩트가 있어야 넘어갈 것 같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 와카 2개 쓴다던가 <laughs> 이런 않는 이상 안 넘어가지 않을까? <laughs>
수주의 결정 20개 됐다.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우편으로 줬어야 돼, 사람들.
네, 맞아.
그렇게 뿌렸어야지.
이러면 서로 다 못 먹는 거야. 먹는,
이래봐야 지금 한 2명?
야, 이딴 걸 이벤트로 내놨다.
이건 이벤트가 아닌데.
아크스란으로 갈게요.
오케이.
음.
아,
개인 눈 해요?
나 벌레 줘?
이거 2주 뒤에 또 사라지잖아요. 2주 뒤에는 신규 그 스티그마 나와서.
네.
야, 근데 2분 만에 어떻게 잡히냐? 벌레 접중.
개인 노준 하긴 했는데 먹은 게 없다.
나왔고. 아, 9841.
고생하셨습니다.
3초만 남았다. 이
이때는 그냥 무조건 이렇게 있어야 되나봐. 9시부터.
아니 지하군주가 보상이 더 낫겠다. 지하군주 보상은 좀 철저하잖아.
음.
그 등급별로 나눠 갖고.
지하.